고즈넉한 성곽을 벗어난 첫길에 만나는 삼선교 사거리. 그중 한가한 한쪽 길을 택해 산책하듯 시간을 잊고 걷다 보면 이 도시 서울을 대표하는 부촌과 달동네가 공존하는 성북동을 만나게 됩니다. 먼저 우리는 덜컹거리고 비좁은 마을 버스를 타고 북쪽 성곽길 아래 달동네 마을을 찾아갑니다. 성북동 북쪽 마을은 지난 100여 년 동안 성곽길 한편 언덕에서 세대를 넘어 한 마을을 이루어 살고 있습니다. 채 400여 세대가 넘지 않는 이 마을 사람들은 거의 모두가 어린 시절부터 보아온 친구이거나 가족 이상의 두터운 정을 나누는 이웃 사촌들입니다. 봄 내음이 나는 따뜻한 휴일, 마을 공터에 윷놀이가 한창입니다.
근데 요즘 그렇게 어려운 세상은 아니래도 여긴 다 알아버려. 난 접대 이번에 그 텔레비도 봤는데 안 됐습니다. 무슨 밥 좀 주세요 뭐 그리고 작가가 죽었다는데 그건 이해가 안 가더라고. 우리 동네는 절대 그렇진 않아요. 이 동네는 안 그래. 서로 돕지. 우선 통장 반장이.
이들에게선 모여 사는 사람들의 즐거움과 유쾌함이 엿보입니다. 북쪽 마을을 뒤로하고 힘들지만 즐겁게 계단을 오르면 호젓한 조선의 성곽길을 만날 수 있습니다.
북정마을 성곽길 건너 언덕엔 지나온 마을과 전혀 다른 풍경이 펼쳐집니다. 높은 담장, 승용차 외에 오가는 사람들이 없는 이곳은 집만 있고 마치 사람들은 살지 않는 마을인 듯 느껴집니다. 두 개의 마을이 한눈에 보이는 삼청터널 언덕에 서면 성북동 빌라촌과 북정마을은 문제의 해답을 알고 있는 듯 성북동의 한 아름다운 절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이 절은 본래 1970년대부터 부와 권력을 가진 사람들만이 출입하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크고 유명한 요정이었습니다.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이 요정의 주인 김영한 여사가 1997년 당시 시가 1,000억 원대의 이 요정을 사찰로 만들어줄 것을 간청하며 시주했습니다. 20대 기생 시절 함흥에서 만난 제북시인 백석 백기행을 평생 그리워하며 홀로 산 김영하는 어느 날 우연히 읽은 법정 스님의 무소유의 감명을 받아 아낌없이 전재산을 법정 스님에게 시주하고 1999년 타계했습니다. 맑은 계곡 한편 요정 스님들의 숙소였던 이곳은 이제 스님들이 참선 수행하는 선방이 되었습니다.
길상사 법정 스님이 머물며 수행하던 행지실. 이제 스님은 이곳을 떠났지만 그가 전하려던 무소유는 길상화 김영한 여사와 이 절을 찾는 많은 사람들을 통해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행지실 앞 대나무 숲에 바람이입니다. 대숲에 이는 바람소리는 법정 스님의 이야기를 이렇게 대신 전합니다. 내 자신이 몹시 초라하고 부끄럽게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가진 것보다 더 많은 것을 갖고 있는 사람 앞에 섰을 때가 결코 아닙니다. 나보다 훨씬 적게 가졌어도 그 단순과 간소함 속에서 삶의 기쁨과 순수성을 잃지 않는 사람 앞에 섰을 때입니다. 그때 비로소 내 자신이 몹시 초라하고 가난하게 되돌아 보입니다. 다가올 미래의 어느 날 나도 내 자리를 비워줘야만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법정 스님은 새로울 내 자리의 주인에게 무소유를 전하고 김영한 여사는 그 아낌없는 실천을 전합니다. 우리는 새로울 내 자리의 주인에게 무엇을 전할 수 있을까요?